한 남자가 물에 빠져서 허우적댑니다. 그때 어디에선가 나룻배가 와서 그 사람을 구조해 주죠. 이제 새 생명을 얻은 이 남자는 나룻배를 타고 따뜻한 햇살 속에 신선한 공기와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하면서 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어떤 사람이 살려달라고 아우성을 칩니다. 하지만 남자는 멀뚱멀뚱 쳐다만 볼 뿐 어떤 말이나 움직임도 없이 무관심하게 지나쳐 버립니다. 여러분, 영상 속에 95%가 무엇을 의미한다고 했죠? 그리스도인은 죽음의 강에서 건짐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 그리스도인이 지금 이 시간에 죽음의 강에 빠져서 허우적대는 사람을 모른 척 지나갈 수 있겠습니까? 인정할 수도 또 인정하고 싶지도 않지만 95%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영상 속의 남자처럼 죽어가는 사람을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95%까지는 아니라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구원의 특권은 좋아하지만 전도의 의무는 소홀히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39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 뜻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예수님으로 하여금 택함받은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 본문이 있는데요. 마가복음 1장 38절 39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그럼 예수님 무엇을 위해 오셨다고 말씀합니까? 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분명히 말씀합니다. 전도하기 위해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그 전도에 집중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에 어느 그 집사님으로부터 긴급한 그런 기도 요청이 들어왔어요. 이제 들어보니까 치매 증상이 있는 이 친정 아버지가 휴대폰을 집에 둔 채 집을 나가셨는데 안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막 경찰에 신고를 하고 여기저기 아는 분들에게 기도 요청을 하고 정말 애간장이 다 녹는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그때 그 가족들의 심정이 어떻겠어요? 그 집사님은 또 멀어서 뭐 당장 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아마 한 시간이 하루처럼 길게 느껴졌을 거예요. 다행히 그날 늦게 아버지를 찾았다는 그런 소식을 받았습니다. 저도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 누군가를 잃어버린다는 것은 그 가족에게 있어서는 정말로 가슴 아픈 일입니다. 저희 여동생이 초등학교 1학년 뭐 2학년 무렵의 일이에요. 어머니와 저와 이제 여동생이 부산에 이제 친척 집을 가는 길입니다. 시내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역사로 내려갔어요. 그 역은 이제 출발지여서 지하철이 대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하고 이제 어머니하고 지하철에 쏙 들어갔는데, 열차에 들어갔는데 동생이 타지도 않았는데 문이 다 끼는 거예요. 어떡합니까? 뭐 손 쓸 틈도 없이 열차가 출발합니다. 아, 어머니도 또 초등학생인 저도 얼마나 당황했는지 몰라요. 막 동생은 울기 시작하고요. 그래, 어떡합니까? 거기 있으라고, 거기 있으라고 손짓을 하고, 그리고 다음 역에서 내려가지고 막 택시를 타고 불이 나게 이전역으로 갔어요. 그런데 거기 있어야 할 동생이 없는 겁니다. 정말 소위 말해서 멘붕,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몇몇 분들이 굉장히 좀 심각하신데 걱정을 하지 마십시오. 예, 오늘도 동생하고 카톡 잘 주고받았습니다. 제가 분명히 거기 있으라 그랬거든요. 근데 주위의 사람들이 막 어린 꼬마애가 막 울고 있으니까 그 알고는 이제 그 다음 열차를 태워서 보낸 거예요. 그 다음 역으로 보낸 거예요. 그래, 저희 가 있습니까? 그래서 결국 어때요? 저희들도 열차를 타고 그 다음 역으로 가봤죠. 아, 근데 거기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지금은 뭐 이렇게 뭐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그때는 정말 심각했어요. 예, 동생 잊어버린 줄 알았어요. 하나밖에 없는 동생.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가 이렇게 간혹 지나가다가 뭐 TV나 뭐 스마트폰이나 이렇게 미아 찾는 포스터 보면 그때 일이 잠깐 생각이 나요. 여러분, 아이나 치매 노인을 잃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순식간에 그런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저도 이 천방지축 아들 둘 아닙니까? 그래서 이놈들 데리고 어디 뭐 복잡한 데 가면 굉장히 조심해요. 혹이나 잊어버릴 수 있을까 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곤 하죠. 근데 여러분 잘 보면 어린 자녀나 가족을 잃어버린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그런 분들 자녀를 잃어버린 부모는요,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 매일 눈물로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눈물이 마를 날이 없어요. 또래 아이들, 자기 자녀하고 비슷한 또래 아이들만 봐도 그냥 가슴이 무너집니다. 그런데 잃어버린 자녀를 찾는 부모의 심정, 그것을 가장 잘 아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세요. 아담과 하와가 정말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게끔 하나님 모든 것을 다 만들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마귀의 유혹을 받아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품을 스스로 떠나가 버리죠. 그때부터 잃어버린 자녀를 찾는 아버지의 한 맺힌 이야기가 구약 성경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생애예요. 사랑하는 자녀를 찾는 애절한 아버지의 마음, 그것이 우리가 늘 읽고 묵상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 아버지의 그 마음을 헤아리고 이스라엘 전역을 그렇게 누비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선교사 조지 스미스의 평생의 목표는 아프리카 선교입니다. 그래서 정말 만반의 준비를 다 해가지고 드디어 아프리카로 출발해서 이제 거기서 선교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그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한 명의 그리스도인을 얻습니다. 그러나 얼마 있지 않아 그는 추방을 당하죠. 그리고 이 조지 스미스 선교사님은 평생을 이 아프리카 사람들이 거듭나게 해달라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일에 매진합니다. 참 안타깝게도 그러나 젊은 나이에 하나님 부름을 받죠. 그로부터 100년 후에 이 스미스 선교사가 심어놓은 그 한 명의 밀알, 그것이 100년 후에 13,000명이라는 열매로 그렇게 아프리카 땅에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폴 러셀만이라는 사람이 이 할리우드 그의 유명한 영화 제작자 존 헤이먼에게 전도를 합니다.
그래서 이 러셀만과 같이 성경 공부를 하던 헤이먼이 이렇게 다짐을 해요. 나는 영화도 많이 만들고 상도 많이 받았고 일생 동안 사람을 타락하게 하는 영화를 많이 만들었으나 이제부터는 주님을 위한 영화를 만들겠습니다. 그런 고백으로 만든 영화가 예수라는 영화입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서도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50억 명 이상의 사람이 이 영화를 보았고요. 수억 명의 사람들이 이 영화만으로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폐병 3기의 중환자로 피를 토하면서 그 죽음의 절망, 그 죽음의 그 수용소에서 죽음을 기다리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기하고 똑같은 처지의 어떤 한 청년으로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은 거예요. 나중에 건강을 되찾은 이 여인이 일본사에 던진 파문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녀가 바로 길은 여기에 저자 미우라 아야코입니다. 이 책을 읽는 80%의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 호감을 가지거나 아니면 예수를 믿으려는 마음을 가진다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수용소에 함께 있던 한 청년이 던져준 복음의 씨앗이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게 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한 기독교 단체에서 조사한 바에 의하면 한 사람이 예수를 믿는 데 있어서 몇 번 정도의 전도를 받을까요? 통계를 냈더라고요. 뭐 다 똑같지는 않겠지만 모태신앙이 아닌 사람들 중에 중간에 예수 믿는 사람들 통계를 내어보니까 적어도 10번 이상의 전도를 받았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죠? 내가 어떤 사람을 전도를 했습니다. 모르는 사람 전도를 했어요. 자, 저는 그 사람한테 전도를 했는데 그 사람은 그 사람에게 있어서 내가 몇 번째 전도했는지 저는 모릅니다. 그렇죠? 제가 뭐 두 번째 전도를 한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일곱 번째에 이렇게 전도한 사람일 수도 있을 거예요. 저는 모릅니다. 야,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보통 이제 전도하면 다 가자마자 전도지를 주고, 아, 예수 믿으세요 하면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아, 그래요. 예수 믿을게요. 저도 믿을게요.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막 신이 나서 전도할 거 아닙니까? 예. 근데 되게 전도지 주면 어떡하죠? 예. 본체 만채하고 지나가거나 전도지 받아서 노골적으로 구겨서 던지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러면 모처럼 전도하려고 마음먹고 전도 현장 나갔는데 어떡하지요? 역시 나는 전도 체질이 아닌가 봐. 그러거나 역시 전도는 전도 잘하는 사람만 하는가 보다. 아마 그렇게 실망을 하고 다시는 전도하지 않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내가 전도했잖아요. 내가 전도했는데 내가 몇 번째일지는 몰라요. 그러나 내가 전도한 그 사람의 입장에서 나와 같은 사람 적어도 10명 정도를 만났을 때 그가 아, 예수 왜 믿으라고 하지? 예수가 도대체 누구야? 그리고 인생의 큰 고난과 어려움을 다 만나면 예수 한번 믿어볼까? 라는 마음이 생길 수 있는 게 뭐예요? 나같이 그것이 비록 한 번의 어떤 그 지나가는 그런 전도의 고난이지만 이런 것들이 모여서 예수를 믿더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전도의 첫 번째 고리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중간 고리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마지막 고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하나의 이 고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위의 사람들에게 뭐 기회가 되는 대로 복음 전하잖아요. 안 믿는 거는 그분들 소관이에요. 그러나 내가 만난 예수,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분명한 우리 진리를 알잖아요. 예수 안 믿으면 그 사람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권력이 대단해도 뭐 부귀영화를 가지고 있어도 예수 안 믿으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이 사실은 분명한 사실이에요. 이 사실을 전해줬을 때 그분이 믿는 것은 또 안 믿는 것은 그의 책임이에요. 그러나 전해줄 분명한 사명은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 실망할 필요 없어요. 내가 첫 번째 고리일 수도 있고 중간 고리일 수도 있고 마지막 고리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한 고리 한 고리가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전도를 제일 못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누굴까요? 네? 네. 참 아이러니하게도 목회자입니다. 왠지 아세요? 우리 목회자들은 매일 만나는 분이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뭐 이런 분들이에요. 네. 우리 주위에 안 믿는 분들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늘 만나는 분들이 예수 믿는 분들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모태신앙이나 교회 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전도하기가 <laughs> 쉽지가 않아요. 왜요? 이미 안 믿는 사람들은 이미 정리가 다 됐고 아니면 다 예수 믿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전도 잘하는 분 보면 누군지 아세요? 교회 오신 지 얼마 안 된 분들. 그분들 주위에는 전부 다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가자 그러면은 뭐 이렇게 쉽게 쉽게 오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목회자는 대부분 이 전도의 마지막 고리 역할을 합니다. 보세요. 어떤 한 분이 태신자로 품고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정말 그분에게 말과 삶으로 이렇게 기회되는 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서 정말 이제 예수 믿을 마음이 이렇게 딱 많이 들었을 때 보통 그때 이제 목회자들과 이렇게 만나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목회자들은 마지막 단계에서 영접하고 결단하고 예수 믿게끔 하는 그 일들을 목회자들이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사람 예수 믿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기도하고 참 이렇게 심혈을 기울였는데 마지막 그걸 잘 못하겠다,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목사님들 불러다가 그분들한테 이렇게 도움을 구하면 돼요. 그럼 목사님들은 그 일 잘해요. 그 일에서 함께 그 사역을 감당하는 거죠. 제가 이전에 그 남편의 외도 때문에 가정이 깨어질 위기에 있는 분을 만났어요. 그분을 두고 아주 이제 태신자로 품고 또 이렇게 자주 만날 수 있는 분이라 그렇게 또 저분 전도해야겠다 하신 집사님이 이제 저한테 사정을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만났습니다. 처음 만난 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얘기를 이제 대충 들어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본인이 가정의 이야기, 또 저 속상한 이야기, 뭐 그런 얘기들을 쭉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또 잘 들어줬죠. 잘 들어주고 또 결국은 우리 인생에 하나님 만나야 된다. 예수 만나면 된다. 예. 그래서 정말 신앙생활을 권면을 하고 간절히 기도해주고 그렇게 첫 만남이 처음이자 마지막 만남이었어요. 그리고는 그분을 다시 이제 얼굴로는 보지 못했어요. 그분 어떻게 됐을까요? 예? 예. 뭐라 얘기하시는데. 예. 제가 다시는 보지는 못했지만 제가 그 이후로 간절히 기도했어요. 지금도 생각나면 기도합니다. 근데 이제 들려오는 소식에 의해서 또 저랑 이렇게 문자를 주고받고 했을 때 가정이 회복이 되고 집 근처의 교회에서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그런 얘기 하셨어요. 참 감사하고, 그 집사님이 그분을 품고 기도하고 참 애를 쓴 그런 수고와 헌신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집사님의 그 사랑과 수고에 하나님이 마지막 이 마침표를 찍게 하신 거죠.
여러분, 그래서 1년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꽃을 심어요. 10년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나무를 심고요. 100년을 생각하는 사람은 사람을 심고, 영생을 생각하는 사람은 복음을 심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주위에 뭐 대단하다 할지라도 그것은 이 땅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돈이 많아요. 뭐 대단한 권력을 가지고 있어요. 뭐 어마어마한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여기에서만 해당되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천국 갈 수 없어요. 예. 예수 이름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이 땅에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전부 다가 너무너무 불쌍한 사람이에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뭐 70년, 80년, 100년 삽니다. 그러나 70년, 80년, 100년이 영원에 비하면, 영원에 비하면 순식간이에요. 찰나예요. 한 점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이 한 점에 불과한 이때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예수를 믿으면 이 세상과는 비교되지 않는 영원토록 하나님과 더불어 영생을 누려요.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대단한 것을 가지고 어마어마한 것을 누리고 산다 할지라도 예수 모르면 영생토록 지옥에서 고통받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주위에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 언제까지 기회를 주실지 모르지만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 전하는 일은 먼저 우리를 믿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뭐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먼저 예수 믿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오늘 말씀처럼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함입니다. 우리 주위에 아직도 예수님을 모른 채 죽음의 강에서 허우적대고 있는 사람 너무 많아요. 우리 모두는 이미 복음을 듣고 구원의 그 방주에 올라탄 사람들이에요. 구원의 방주에 올라탄 우리가 지금 이전의 나처럼 죽어가고 있는 그들을 이렇게 멀뚱멀뚱 쳐다만 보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구원의 방주에 올라타서 관광하라고 우리를 먼저 부르신 게 아니에요. 죽어가는 사람들을 구조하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 행복을 나누는 사람들의 가을 축제 기간입니다. 우리가 지금 작정한 태신자를 두고 기도하고 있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사랑의 액션을 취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회가 되는 대로 말과 삶으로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를 흑암의 나라에서 사랑의 나라로 옮겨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던 그 하나님을 간증하셔야 돼요. 여러분, 혹여나 여러분 가운데 전도하는 거 어려운 분들 있으시죠? 아, 나는 전도를 하긴 해야겠는데 잘 못하겠다, 이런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우리 교구별 전도 오시면 돼요. 그리고 토요일 날 오후에 우리 클린 전도대 하는데 우리 꾸준히 오신 분들 계세요. 저도 이제 우리 목사님들도 같이 이렇게 나가는데 그냥 전도지 줄 때와는 달라요. 우리가 거리를 이렇게 청소하면서 이렇게 쓰레기를 주우면서 이렇게 전해주면 확실히 그분들의 반응이 달라요. 그래서 이런 데 오셔서 같이 전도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주위에 아는 사람도 있죠. 아파트나 또 여러분 이렇게 지인들, 그분들에게 말과 삶으로 복음 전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10번 중에 한 번, 그것도 의미 있어요. 굉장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복음 전하는 일을 통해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아까 제가 예로 들었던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예수 믿고 변화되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우리는 나를 통해 믿은 그분이 어떤 일을 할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뿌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뿌린 씨앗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복음을 받았지만 구경만 하는 95%가 아니라 복음으로 구조에 앞장서는 5%가 됩시다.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고 먼저 우리를 예수 믿게 하신 그분의 뜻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말과 삶으로 복음 전하는 일에 헌신하는 우리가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